바람직한 다문화 교육이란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모든 학생들이 누구도 소외되지 않고 각자의 문화를 존중하면서도 우리나라의 언어를 잘 익히고 문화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교육을 실현할 수 있도록 충청북도 교육청과 한벌초등학교에서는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이 년에 전국 최초로 공간 재구조화 사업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저희 한벌초등학교는 천구백사십육 년에 개교한 역사와 전통이 있는 학교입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청주의 다문화 교육 거점으로서 다문화 예비학교로 지정되어 한국어 학급을 운영하고 있으며, 한국어 능력이 부족한 이주배경 학생을 대상으로 한국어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여성가족부에서 실시하는 전국 다문화 가족 실태 조사를 보면 다문화 가족이 자녀 양육에 있어서 가장 어려움을 느끼는 부분이 만 오 세 이하의 경우는 한글을 직접 가르치기 어려움이라고 답했고, 만 육 세부터 이십사 세의 경우는 학습 지도 및 학업관리 어려움이라고 답했습니다. 다문화 학생들의 입장에서도 학교 적응력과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서는 한국어를 잘 배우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 한벌초등학교에서는 한국어 교육을 가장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공간 재구조화 사업을 통해 갖춰진 별관 사 층의 해든마슬이라는 다목적 공간인데요. 평소에는 주로 한국어 수업을 진행하고 가끔씩 외부 강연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선생님들의 회의 공간으로도 사용하기도 해요. 전자칠판이 마련되어 있어서 학생들이 발표 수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전자칠판 말고도 화이트보드가 있어서 필요하다면 동시에 두 개의 수업이 진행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뒤로 가보시면 다문화 도서실이 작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한국어 학급 학생들이 읽을 만한 그림책과 다양한 나라의 언어로 된 동화책, 이중언어 교재 등이 있고 학생들이 자유롭게 책을 즐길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문화 가정 학생들이 한국어 교육만 받는 것이 아니라 이중언어 교육까지 함께 받으면 자신의 부모님의 뿌리, 즉 자신의 정체성에 자부심을 갖게 되고 부모님과의 유대감도 커지거든요. 이중언어로 경쟁력이 커져서 글로벌 인재로 성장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해든마슬의 다문화 도서관은 글로벌 인재로서 좋은 출발을 할 수 있게 하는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는 별관 사 층의 웃는 하늘이라는 다목적 공간입니다. 한벌초등학교는 별관과 강당이 멀리 떨어져 있는데 강당까지 가지 않고도 다양한 수업과 활동을 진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입학식이나 이중언어 말하기 대회, 중입설명회, 신입생 예비소집일과 같은 학교 행사를 진행하기도 하고 일, 이 학년 학생들의 통합교과 수업 및 몸놀이 수업이 자주 이루어지고 다문화 체험교육의 일환으로 요리 실습 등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 공간에는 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폴딩 도어를 닫으면 공간이 분리되기 때문에 소규모 맞춤형 수업을 진행할 수도 있고 필요에 따라 열어서 공간을 좀 더 넓게 쓰기도 합니다. 이곳은 한국어학급 학생들이 수준별로 한국어 수업을 듣는 한국어학급의 교실입니다. 교실 이름은 각각 늘, 봄, 다락이고요. 늘 교실은 주로 소인수 학생을 대상으로 진행되는 수업이나 필요시 개인 상담을 하는 공간으로 주로 활용됩니다. 봄 교실과 다락 교실은 폴딩 도어를 닫으면 각각의 교실이 되어서 동시에 두 개의 수업을 진행할 수 있고, 넓은 교실이 필요할 때에는 폴딩 도어를 열어서 하나의 큰 교실에서 여러 명의 학생을 대상으로 수업을 할 수도 있어요. 수업이 이루어지는 조건이 항상 똑같지만은 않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소수의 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맞춤형 수업이 필요하고, 다른 경우에는 한 번에 많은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수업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한국어 학급은 시기에 따라서 특정 수준의 학생이 많을 수도 있고 갑자기 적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교실의 크기를 필요에 따라 조절할 수 있다는 점이 편리합니다.
이곳은 일 학년 교실입니다. 총 두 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교실 뒤편에 휴식 공간이 갖추어져 있고 이 공간에서 학생들은 친구들과 놀거나 대화를 나눕니다. 학생들의 작품을 전시하기도 합니다. 저학년 아이들은 면역력이 약해서 위생이 특히 중요한데 바로바로 양치를 하거나 손을 씻을 수 있게 작은 세면대도 교실 안에 있습니다. 건강에 좋은 환경을 만들 수 있도록 친환경 자재를 사용했고 고기능 단열재 창호와 공기순환기를 설치했으며 노후된 냉난방기도 새로 교체했습니다.
기존의 교육이 획일적인 공간에서 획일적으로 진행되는 교육이었다면 지금의 교육은 개인의 다양한 교육, 맞춤형 교육을 해야 하는 시대라고 생각합니다. 공간 재구조화 사업은 그런 다양한 교육을 진행할 수 있도록 가변형의 공간을 만들고 학교의 특색에 맞게 맞춤형 공간을 만드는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공간 재구조화 사업을 통해서 한벌초등학교가 지역 다문화 교육의 거점 역할을 더 강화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한벌초등학교에서 성장한 학생들이 훗날 이 공간을 기억할 때 나의 자신감을 키워주고 나의 정체성에 자부심을 가지게 해준 행복한 공간으로 기억해주면 좋겠습니다.